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디쌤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켰죠. 어, 저도 상반기 공채 동안 여러 항공사들이 어, 뜨고 또 저희 학생들, 스튜디오 테디 학생들을 또 이게 도움을 주다 보니까 영상 촬영할 짬이 안 났네요. 하지만 제가 아쉽지 않도록 정말로 여러분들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또 내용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뭐 실무 탈락과 또 실무 합격의 기쁨과 또 슬픔, 슬픔을 되게 이렇게 맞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속 시원하게 여러분들 합격의 원인, 탈락의 원인을 정확하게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음, 저는 그 한 단어로 설명을 하자면, 자, 이 분. 여러분들이 합격과 탈락이 결정되는 시간은 단 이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시간인 거지, 어, 정말 이 분 만에 끝나고 들어가자마자 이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어, 일 분, 일 분, 요렇게 일단 이야기를 해볼게요. 가운데는 면접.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죠. 이렇게 해서 들어오죠. 일, 이, 삼, 사, 오 서고, 뭐 이렇게 해서 남자는 이렇게 뭐 차렷, 인사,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일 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죠? 저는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목소리. 두 번째, 표정. 그리고 세 번째는 자세. 잘 보이지 않더라도 제가 자막에 간단하게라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목소리. 정말로 들어올 때 어느 순간 그 목소리 때문에 다시 한번 들어보게끔 하는, 굉장히, 음, 주목을 끌 수 있고 굉장히 듣기에도 편안한, 딱 들어도 서비스에 참 적합한 목소리가 첫 번째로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표정입니다. 뭐 표정인 것 같은 경우에는 들어올 때 자연스럽게 면접관들과 아이 컨택을 하겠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는 미소, 뭐 입모양, 그리고 여기에는 조금 외모적인 부분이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뭐 어떻게 눈이 땡그랗게 큰가, 입은 시원하게 커서 미소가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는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또 표정으로 보여줄 수 있을 거고, 또 마지막은 자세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똑같은 키의 사람이 있더라도 자세가 바른 사람이랑 자세가 흐튼 사람이랑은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아마 키라는 물리적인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요인들도 포함될 거고요. 어, 외모라는 게 여기에 포함이 될 거고 전체는 절대 아닙니다. 자세 또한 키가 포함되겠지만 전체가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바르게 서 있는 자세도 중요하겠지만 attitude, 면접 태도도 연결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 들어오면서 인사하기까지 여기 일 분 동안 여러분들의 첫 인상이 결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사랑 가사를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좀 러브 테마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 한 티비에서 이렇게 뭐 소개팅 자리에서 인사를 하는 경우가 있었죠. 뭐 여러분들 소개팅 다 해보셨나요? 저는 뭐 거의 인생에서 경험이 몇 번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주칠 때, 자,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누구누구입니다. 어, 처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자리에 앉겠죠. 그 순간까지가 첫 인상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여러분들, 우리 준비생들 다 착하잖아요, 여러분들. 면, 어, 그 소개팅 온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아, 계산서 좀요. 더치페이 반 하고 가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가버리지 않죠. 첫인상이 조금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밥은 한 끼 같이 먹지 않습니까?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대화를 나누고 이야기를 주고받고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나 인식, 또 새로운 면모들을 보면서 굉장히 호감스러워지는 경우도 많고요. 첫인상이 좋았는데 대화를 해보니까 정말 아니다 라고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이 시간을 저는 면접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는 동안 어떤 사람인지 보여줄 수 있는 바로 그 내용인 거 말이죠. 면접에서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은 목소리, 표정, 자세 이 부분은 똑같지만 가장 중요한 게 빠졌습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피라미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조금 연하네요. 어, 연하더라도 제가 <laughs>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용서하십시오. 자, 여기 피라미드가, 아이고, 너무 안 나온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자, 자, 이렇게 갑니다. 첫 번째 뭐냐? 컨텐츠입니다. 가장 큰 뿌리로는 컨텐츠가 자리를 잡는다는 말이죠. 두 번째는 목소리. 위에는 같습니다. 세 번째는 표정. 마지막으로 자세. 덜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영향력을 미치는 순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의 이런 다양한 스토리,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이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형성이 되겠죠. 거기에 참 좋은 목소리로 전달을 해서 참 듣기 좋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보이스 트레이닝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말 한마디 하더라도 무언가 좀 전달이 되고 기억에 오래 남고 하는 그런 목소리 부분, 그리고 단어 하나하나, 형용사 하나, 동사 하나를 말하더라도 공감력 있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자세, 배려, 이런 자세, 공감의 자세 보여줄 수 있는 게 바로 표정입니다.
여러분들 어, 광대, 눈, 뭐 입 이런 걸 통해서 다양하게 여러분들은 활짝 웃기도 하겠지만 뭔가 죄송스러운 상황에는 공감스러운 미소, 네 그렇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컨텐츠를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자세는 그 사람의 딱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신뢰감이랑 또 연결이 될 수 있을 거고요. 음. 이렇게 네 가지가 기반이 되어서 어, 물론 이건 제 기준입니다. 다들 뭐 다른 견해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제 생각이긴 하지만 저는 충분히 제가 면접을 보고 합격을 시키면서 학생들을 이러한 부분에 좀 힘을 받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처음 일 분 그리고 면접을 보죠. 다양한 면접을, 면접 답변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사람이라는 위에는 땡땡땡이라는 무언가 하나의 이미지가 형상화가 될 거예요. 성실함, 똑부러짐, 서비스 마인드, 굉장히 싹싹함, 사려 깊음, 뭐 이런 이미지가 하나의 형상이 된다고 하면 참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면접이 끝났어요. 차렷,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인사를 하고 나가겠죠. 마지막 문 닫는 그 순간까지도 여러분들 면접은 진행 중입니다. 이러한 면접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까 첫 일 분으로 여러분들에 대한 첫인상을 가지고 있다면 이 면접 시간 이후에는 여러분들을 드디어 판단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나가고 나서 여러분들 면접 중에 이 사람이 이 사람 마음에 든다고 독단적으로 나 쟤 뽑을래 라고 해서 혼자서 뽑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최종 면접은 다를 수 있겠죠. 대표이사님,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 있으면 사실 어, 사회 구조가 그렇습니다. 하지만 실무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모두가 또는 굉장히 대부분의 사람들이 호감적으로 생각하는 지원자를 선택해서 합격으로 시키곤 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나가고 나, 났지만 빈 자리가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고 그 빈자리에는 여러분들이 형상화가 된다면 굉장히 채점을 하거나 이 사람을 뽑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이 네 가지를 통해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다 나갔어. 자, 면접관들이 이야기합니다. 삼 번 지원자 어땠어요? 아, 굉장히 뭔가 성실해 보이고, 봐봐, 스펙 한번 볼까요? 음, 어, 되게 학습도 괜찮고 토익도 뭐 팔백오십? 어, 그냥 성실하게 산 것 같아. 근데 어땠어요? 아, 표정도 밝고 뭔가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더라. 아, 그럼 이 친구 다음에 한번 더 볼 수 있겠다. 임원 합격, 아, 실무 합격이 되는 거죠. 그럼 또 다른 케이스를 들어볼게요. 되게 마스크도 예쁘고 자세도 좋고 이런 친구가 있었다 칩시다. 아, 근데 어, 면접관님, 저는 육 번 지원자가 너무 이미지가 괜찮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봤을 때 어, 봐요. 어, 저도 이미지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면접 이력서들 보면 어, 토익 팔백, 오백팔십 점이네. 근데 면접 답변들을 여러분들이 면접 보는 동안 코멘트를 달잖아요. 그게 다음 면접 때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면접이 끝나고 여러분들의 사진, 이력, 그냥 코멘트 달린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답변하고 남기고 한 이미지, 이걸 가지고 면접관들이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그렇게 이러한 이야기들 주고받으면서 좀 아쉽다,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 또 다른 사람이 그걸 수긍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아쉽게 너무나도 멋진 사람이지만 탈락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첫인상 일 분, 그리고 마지막 일 분이 일관적일 때, 그리고 이 사이의 면접을 통해서 이 처음 일 분과 마지막 일 분의 느낌이 일관적일 때, 혹은 반전이 되어서 굉장히 플러스 긍정적으로 바뀌었을 때 여러분들은 합격이라는 영예를 쥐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중간 잘린 것 같은데. 어디까지?
아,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아이폰 엑스에스로 바꿨는데요. 저전력 모드 때문에 잠깐 끊겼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차질 없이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이런 네 가지가 이미지 메이킹이라고요. 단순히 눈을 크게 하고 뭐 코를 오똑하게 하고 이런 외모적인 부분 아, 필요합니다. 여기에 한 부분으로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키 필요합니다. 여기에 자세히 한 부분으로 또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뭐 충분히 필요할 수도 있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펀더멘탈, 근본이 강한 사람은 어디 갖다 놔도 빛이 나게 돼 있습니다. 어느 순간. 컨텐츠가 가장 중요하고 이를 뒷받침해주는 이 세 가지들이 모여서 여러분들의 이미지 메이킹이 되고 면접 끝나는 그 순간 여러분들의 이 마지막 선택의 일 분에 여러분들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는 바로 그 부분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펙을 올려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겁니다. 물론 육백팔십, 오백팔십 합격하는 경우 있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그걸 바라기보다 운으로 그냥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분들은 운이 좋아서 합격했다. 나는 실력으로 가면 안 됩니까, 여러분? 사실 아무리 좋은 답변을 하더라도 무언가 토익 점수가 오백팔십 점이다. 칠백오십 점, 팔백오십 점보다는 조금은 안타깝지만 현실적으로는 약간 아쉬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면접관들 거기 계신 분들 진급을 하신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 또한 사십 대, 오십 대 아저씨, 아주머니, 우리 일반적으로 보시, 보이는 분들 토익 공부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습니다. 근데 그분들 또한 그 어려운 걸 해내고 그 자리 진급을 하신 겁니다. 잠깐 태양의 후예 버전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우리 젊은 앞날이 창창한 이런 여러분들을 봤을 때 아, 토익 점수 너무 낮네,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의 이런 튼튼한 답변, 예쁜 목소리, 정말 예쁜 외모뿐만 아니라 표정, 자세가 갖추어지더라도 이를 마이너스 시키는 거죠. 여러분들이 나가고 면접관들이 여러분들의 사진, 뭐 이력서, 학교, 학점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프레임을 씌운다는 거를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익 점수는 제가 이왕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 다양한 뭐, 뭐 학점도 높을수록 좋다. 물론 꼭 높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 높으면 분명히 좋은 점이 있다는 거기 때문에 내가 왜 탈락했을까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무엇 하나라도 해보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이 컨텐츠, 이 탄탄한 답변, 여러분들의 엔씨에스라는 직무능력 표준, 직무능력 표준에 의해서 참 서비스 직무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성향, 느낌, 이런 사람 자체, 답변을 여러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본이 강한 사람은 다시 한번 어디 가더라도 꼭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 이 분으로 결정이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면접을 보는 중에 갑자기 합격을 하는 경우는 최종 면접이 아닌 실무 면접에서는 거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나가고 다음 조가 들어오는 그 시간까지 대부분이 합격이 결정되기 때문에 물론 항공사마다 차이는 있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한 이렇게 알고 있고 이게 일반적인 대기업에서도 인사 채용하는 과정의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상 어디에서도 이런 거 들어본 적 없으셨죠? 단순히 그냥 내가 키가 작아서 내가 조금 예쁜 사람들에게 밀려서 산 사이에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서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 속에서도 빛나는 사람 빛납니다. 이 부분을 정말로 잘 인지해 주시고 실력을 갖고 있다고 해서 또 단숨에 합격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실력과 기회가 같이 와야 됩니다. 오늘 면접을 보러 갔는데 면접관 분의 기분이 어떨까? 내가 지금 몇 번째일까? 어, 내 옆에 지원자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 갑자기 고스펙 정말 잘나고 예쁜 사람 사이에 있으면 자존감 떨어지겠죠. 무섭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좋은 환경, 이런 저 여러 가지 제약 조건들이 하나의 합이 맞아야 되고 그 속에 여러분들이 펀더멘탈, 이게 잘 되어 있다면 여러분들은 합격의 기회를 가지실, 가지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가질 수 있습니다. 실제 제 현재 학생들 합격하는 과정들을 보면 정말로 열심히 한 사람들이 합격하는 경우가 부지기수, 아니 대다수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에 맡겨 합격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정말 실력으로 고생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세상에 이렇게 힘들게 준비를 해야 되나라고 싶을 정도로 했던 사람들은 한 합격뿐만 아니라 두 개, 세 개 실무 합격하고 최종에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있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좋은 결과가 나온다면 여러분들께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 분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 제가 테디쌤이 직접 만든 이 피라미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다음 실무 면접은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으시고 일어나십시오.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고 누구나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그랬습니다. 두려웠지만 제가 합격하는 순간 아, 노력했던 게 빛을 발했구나 라고 생각했으니까 여러분들 우울하게 있지 말고 즐기시고 좋은 생각하시고 될 수 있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무엇이든 지금 당장 하십시오. 토익 점수 오 점이라도 올리세요. 그러면 마음가짐 준비하는 느낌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